<clears throat> 저는 지금 목에 조금 붓는 느낌이 있어서 병원을 먼저 가고 출근을 해볼게요. 오늘의 내 오오티디. 옙! <laughs> 요거는 파우치인데 너무 사이즈도 귀엽고 해서 가방으로 들고 있어요. 안녕. 제가 피부가 엄청 얇은데 그 한 저저번 주인가? <clears throat> 이쪽에 엄청 좁쌀 수포 같은 게 막 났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어 이거 뭐지? 막, 막 대상포진 말해서 봤는데 피부과에서 물어보니까 피부가 제가 엄청 얇아서 이런 주근깨도 생기는 건데 너무 얇은데 자극이 막 줬대요. 근데 그 자극이 뭔가 막 비비는 거? 뭐 쿠션 바르는 거? 그래서 하여튼 그것 때문에 여기가 그렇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을 이렇게만 하고 여기 연고 바르고 아무것도 안 발랐는데 오늘 아침에 세수하려고 봤는데 여기가 뭔가 오돌토돌해. 그래서 봤는데 뭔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도 보면은 이 블러셔가 아니라 그 빨간 색깔인 거거든요. 화장도 지금 여기, 여기 못하고 이마랑 여기만 발랐어. 그래서 색깔이 약간 탄, 탄 애처럼 그래서 여기도 지금 그렇게 된 상황입니다. 이 퓨마 신발을 옛날에 엄청 신다가 한동안 안 신었는데 다시 신었더니 진짜 역시 역대급 편안함. 그때 편안해서 이거를 샀단 말이에요. 저희 샵은 육 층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요. 커피도 사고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엘리베이터 열리면 여기 있거든요. 왼쪽 통로로 들어와서 쭉 여기 예, 요거 띵동 눌러주시면 돼요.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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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엥? 바닥에 뭐가 있어가지고 일단 청소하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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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뭐지 이게?
허, 완료. 그래서 이제 빨리 해볼게요. 이거 다 제가 만들었어요. 히히히. 뭔가 샵을 오픈하면서 느낀 거는 그러니까 집 사면 진짜 기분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게 뭔가 내 공간에 모든 게 하나하나 다 내 손을 담아서 이렇게 되니까 안 예쁠 수가 없고, 그래서 더 애정이 많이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내 비밀이야. 터보. 어. 저희는 이 인 동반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에 엄마와 딸도 가능하고 그렇답니다. 음. 오늘은 간식을 가져왔어요. 여기 이렇게 다 사진, 이렇게 영상을 찍거나 사진을 찍으면 뭔가 피부가 진짜 좋아 보여요. 제가 피부가 안 좋은 편은 아닌데 <laughs> 피부가 얇아서 아까처럼 주근깨 이런 게 많이 생기는데 왠지 이렇게 있으면 더, 더 피부가 약간 블러 처리 되는 것 같아요. 역광이라 그런가? 짜란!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제가 쿠팡에서 최근에 샀는데 이 세 개에 거의 만 원 정도? 양이 좀 많아서 밥을 보통 샵에 있으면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일할 거 하니까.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넣어놔서 누가 보면 진짜 고구마 좋아하는 줄 알겠어요. 친구가 이제 오픈한 지도 꽤 됐으니까 꽤? 하여튼 오픈 선물을 그때 못 사줬다고 정말 사주고 싶다 그래서 뭐 먹을래 했는데 과자, <laughs> 고구마 튀김 과자. 제 채널을 옛날 제 채널이 있잖아요, 유튜브가. 근데 안 한 지 오래돼서 제 채널 옛날부터 보신 분들은 제가 필라테스 강사 시절에 그런 걸 많이 올려놨잖아요. 근데 그때 회원님이 주셨던 과자인데 저는 그 금액을 모르고 어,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어요 이러고 먹었는데 생각보다 비쌌던 거죠, 과자가. 근데 진짜 맛있어요. 다음에 저기 있거든요. 제가 여기에 띄워드릴게요. 짜란! <laughs> 하여튼 그걸 먹었다는 얘기입니다. 아.
오, 오늘은 지금 새벽 한 시인가? 한 시 십팔 분이에요. 편집까지 다 했으니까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기가 피부가 뭐가 났었는데 왼쪽이 그래가지고. 음. 여러분, 브로우 리프트 펌 하면 이렇게 세안하고도 눈썹이 착 붙어 있어서 엄청 예뻐요. Good night. 안녕하세요. 오늘의 출근룩. 이것도 제 최애 운동화, 텀블러, 그리고 파우치 겸 가방? 오늘 화장이 뭔가 잘 된 것 같은 느낌? 제 입술색 어떤가요? 새로운 틴트를 지금 발라봤어요. 머리도 많이 길러서 이 똥머리도 자유롭게 된답니다. 출근을 해볼게요.
아이스크림을 사러 왔어요.
선택, 결제 방법을 선택해 주세요.
하나, 여기 이만큼. 오, 카드 결제. 신.
카드를 끝까지 밀어 넣어 주세요.
이렇게 생겼는데 엄청 일단 엔초가 판다는 것 자체가 합격.
결제 카드와
지금은 여기 앞에 익스프레스가 있는데 예감 이거 선택해가지고 만 원이라 그래가지고 살려고요. 보여드릴게요. 과자 쇼핑 대작전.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치즈그라탕 맛인데 요거랑 버터와플. 왕서방이라는 건가? 한 개 구매 시 사천삼백 원, 세 개 구매 시 그러면 두 개면은 팔천 얼마. 두 개만 해야겠어요. 어쩌다 보니 팔천팔백 원으로 하나를 더 살 수 있는 금액이라 당장 구매. 이렇게 오늘 퇴근을 해볼게요. 앞집에 할머니네가 있어서 아이스크림이랑 나눠드리고 집으로 갈 거예요. 안녕.
오늘의 데일리룩. 이 연고를 언제까지 발라야 할까요? 화장도 여기 할 수도 없고. 근데 날씨가, 아이고, 정육점이 돼버렸네. 날씨가 더우면 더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
지금 퇴근하기 전에 지금 뭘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볼 수 있게 만들었는데 이거를 지금 찍찍이로 할까 아니면 어떤 걸로 할지 고민이에요. 커피 들고 출근하고 있어요. 언박싱. 언박싱을 해볼게요. 아니, 고객님이 준 건데 많이 죽었어. 음. 요거는 제가 첫 방문 고객님들께 드려야 되는 것들이 왔어요. 짜잔! 음. 이거를 조금 뜯어볼게요. 하... 태풍이 온다 그랬는데 다행히 비가 엄청 오지는 않는 것 같기는 한데 에이에스엠알 같잖아요. 약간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뷰티샵 원장님들은 뭐 할까? <laughs> 혼자 있을 때 뭐 할까? 이런 거를 하지요. 여튼 일을 해볼게요, 이제. 안녕.
언박싱 해볼게요. 이 로드는 제가 진짜 많이 쓰고 있었던 거 치유래쉬 원장님이 만드시는 로드인데 귀여워. 오, 인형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사이즈를 좀 더 키우고 싶어가지고 큰 거를 샀어요. 이것도 아, 첫 번째 놓쳐가지고 두 번째 때 겨우겨우 음, 말랑이. 어, 진짜 너무 말랑하다. 기존 느낌이랑 달라요. 전 사실 이런 말랑이 느낌을 더 좋아하거든요. 아니 미쳤어. 왠 줄 알아요? 헉, 뭐야 이, 이거 뭐야? 공기 뭐야? 이런 로드는 또 처음에 안에가 비어있었거든요? 이렇게 눌리면 눌리네? 신기하다. 응? 신기하다. 근데 롱래쉬 고객님들 저희 고객님 있거든요? 롱래쉬인데 눈매도 많이 점막도 들려있고 하셔서 이 큰 걸로 시술해드릴 거예요. 벌어서 다 씁니다. 이렇게. 하여튼 롱래쉬 분들 come on! 언제든 오세요. 딱 이렇게 서 있으면 좋겠는데. <clears throat> 야, 열심히 블로그를 써볼게요. 오늘은 입니다. 그리고 타도 완전 빠르지 않나요? 오늘의 출근룩, 어 뭐야? 오늘의 출근룩은 말이죠. 이렇게 입고 갑니다. 이거는 홈플러스에서 갑자기 예뻐서 산 커플티예요. <laughs> 가볼게요. 이 입술 어떤가요? 그래서 살까 말까 고민 중인데 너무 빨간가? 지금 잘 모르겠어요.
택배를 가져가 볼게요. 어. 잠시 다이소를 왔는데 뭔가 사러 왔는데 가방이 귀여워서 하나 겟할게요. 이거, 이거. 향초를 사러 다이소에 갔는데 또 다이소는 진짜 볼 것만 보고 와야 된다는 생각을 또 했단 말이야. 뚜라라라라. 아니 왜 갑자기 이런 귀여운 템들이 나왔냐고 진짜. 나 이런 거 아, 너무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미니, 미니. 근데 일단 제가 사야 될 거 샀고요. 어! 이걸 항상 제 구비해놓고, 음, 잠시만요. 다음은 이거. 이거는 용돈 봉투고 대망의 요거를 샀어요. 너무 귀여워서. Oh my god. So cute. 귀여워. 요거를 아, 이렇게? 어떻게 뺀다요? 아, 여기 너무 웃기다. 오케이, 정했어. 퇴근! 버리고 내 가방.
할래?
나 올해도 가고 내년 해외도 갈 거야.
그게 안 된다 하잖아, 자기. 아니, 자기야. 그게 놀러 갈 거 다 가면은 난 차라리 그 돈 모아서 난 차 사는 게 낫다고. 그 돈이면은 진짜 그 돈이면은 자기랑 나랑 놀러 가면은 거의 막 얼마 돈 얼마 쓰는데. 무리에서 떨어져서 혼자 떠돌이 떠돌이 생활을 하는 늑대였어.
어.
근데 길 가다가 진짜 눈에 뿅 가게 이쁜 암컷 늑대를 만났어.
응.
그래서 그 암컷 늑대랑 막 꽁냥꽁냥 하면서 사랑을 나누고 있었어.
응.
근데 저기 멀리서 그 암컷 늑대의 아빠이자 그 무리의 우두머리인 늑대가 그걸 발견하고 죽일 듯이 그 늑대를 잡으러 왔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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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얼굴이 더 작은지 보겠습니다.
근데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여기서 봐볼게요.
그러니까 똑같이 맞춰, 똑같이. 앞, 앞 거리 똑같이. 잘 봐.
아니야. <laughs> 내가 가만히 있어봐.
아니, 저 똑같이 맞춰봐. 자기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잡아, 들어봐.
아, 내가 더 앞에 있잖아. 봐봐. 어, 뭐야, 뭐야, 뭐야. 잘 들어봐, 잘 봐.
내가 작잖아.
당연히 자기가 작지.
<laughs> 진짜 이쁜데 어떻게 이렇게 보이지? 하여튼 달 이뻐요, 여러분들 오늘. 약간 찌그러진 콩 같은데? <laughs> 근데 이뻐. 진짜 크다.
아, 요즘 나오는 핸드폰 카메라.
출근 중. 어제 산 가방 이거 배지 만들어 놓은 거 이렇게 갑니다. 이 커피를 사서 지금 턱에 살이 <laughs> 뭔가 하여튼 커피를 사러 가볼게요. 아니 머리 빈 거 진짜 어떡하죠 이거? 음, 삼각형 어떡해. 가려 가려. 여기서 이렇게 제가 시킨 것들이 와 있네요.
기존이 성격이 너무 지랄.
날씨가 너무 좋네요.
우와, 비행기. 추락한다, 추락한다.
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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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추락했어. 방금 추락했어, 비행기. 저거 같긴 한가 보다. 바로 옆에.
팽오리 농장 가고 있어요. 안 돼! 도착!
우리도 빨간 거는 잘 몰라가지고 케이크 먹어야 돼.
아니? 진짜 너무 추하게 나와. 나 그랬었어.
아, 근데 오늘은 준영이 있어가지고 경화가 좀 덜 외롭겠는데.
그래.
그래도 고맙습니다.
아니? 아, 구름이 너무 예쁘다. 오, 토끼 같아, 토끼.
짜잔! 월미도 도착!
근데 저, 저 정도면
폭죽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아,
그러면 그거 특, 특수 특수 폭행인가?
오, 불꽃놀이다. 짜라란 짜라란. 폭죽 들고 가고 있어요. 짜라란 짠. 이거 하려고 했는데 부셔버렸어요, 어떤 오빠가.
멍청해.
두 번째 월미도.
월미도.
너무 가까워.
바람 불어서 그래, 바람 불어서.
어, 뭐가, 잠깐, 뭐가 나오는데?
세 발, 세 발, 세 발 넣치네, 세 발.
나 완전 잘해.
어? 네.
아, 맞네.
그러네.
대박. 어, 귀여워. 집 도착. 아까 풍선 다트로 뽑은 마시마로. 퓨어링 스튜디오랑 잘 어울리는 초록으로 선택했어요. 안녕. 얍. 이번 주의 마지막 출근 일요일입니다. 출근을 해볼게요. 오늘 룩은 이렇게 보여드려요. 그냥 회색깔 티에 버뮤다 팬츠 입었어요. 풋. 오, 이거 멋있어, 뭔가. <laughs> 하여튼 버뮤다 팬츠. 그리고 이거는 무센트 가방인데 어떻게 보여지지? 보여드릴게요. 무센트 가방인데 계속 보다가 남자친구가 맨 거 보고 아, 예쁘다 해서 나도 구매. 어쩌다 보니 커플 가방이 됐어요. 아무튼 오늘도 화이팅! 저희 내일 시작! 천육백 일이에요.
천육백 일이에요.
<laughs> 오빠가 꽃 줬어요. 저희 내일 천육백 일이에요.
천육백 일이에요.
허리 좀 펴세요.
우리의 메뉴. 저번에 밥 한 공, 밥 한 공기 뚝딱한 노사골 순대국밥.
동현이만 보냈어?
김치가 맛있어요. 요거는 양지 네 개?
아니, 그게 도, 도사골.
도, 도사골. 얘가 양, 오, 맛있겠다.
사골 육수, 이건 양지 육수.
이거 있는 줄 몰랐네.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해야 될걸?
음, 좀 돼 있는데?
나 안 됐어.
안 돼 있다고?
오, 잠깐. 파 이슈. 이거 다음에 내 샵 앞에 있는 데는 내가 파 빼달라고 할 건데. 잊고 있었어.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잠깐만.
집중, 집중. 엉덩이를 해서 넘기는 건? 엉덩이를 잡아서.
아니, 나는 그냥 아, 아, 얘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나 엉덩이 잡아서 얘가 집게가 이렇게 해서 넘기면 삼 초, 삼 초, 삼 초.
아, 자기야.
이쪽으로 일부러 한 거였어.
아니.
일로 내린 거였잖아. 자기는 더 가 있었어. 내가 한 번만 해보자. 뽑았어요, 크로미! 육천 원 쓴 거 같아. <laughs> 예쁘죠? 하나, 둘, 셋.
어제 뽑은 쿠로미, 오늘은 셔츠를 입고 가볼 거예요. <laughs> 안녕. 어, 여름에는 우포스지. 헤헤헤헤. 오늘은 약간 세미 파데프리를 했어요. 왜냐면 쿠션 바르기가 아직 여기가 걱정돼서 혹시 또 그렇게 피부 안 좋아질까 봐. 근데 여러분들 오늘도 월요팅, 응? 월요팅 하세요.